오늘은 닭도리탕 집을 소개합니다. 원래 밖에서 닭도리탕을 잘 사먹지는 않는데 이 집은 가끔 생각이 나네요. 모임이 있어서 오랜만에 갑니다. 위치는 수유 먹자골목 안에 있습니다. 다른 메뉴 없이 닭도리탕과 주먹밥 그리고 사리만 있습니다. 맵기 조절도 가능합니다. 떡도 들어가 있고 재료가 푸짐합니다. 닭다리도 아주 실하네요. 주먹밥도 하나 시켰습니다. 손이 야무지네요. 다 먹고 볶음밥을 드셔도 되고 사리 종류가 많으니 사리를 넣으셔도 됩니다. 우리는 라면 사리를 넣었습니다. 식사 메뉴로도 좋고 술 안주로도 제격입니다. 추운 날 뜨끈하고 매콤한 닭도리탕에 소주 한잔 생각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